낚시대만 가지고 일정 없이 아무 곳이든 떠나고 싶다. 직장인 낚시인들이라면 한 번쯤은 꿈꿔봤을 일일 건데요. 제가 한번 3박 4일 동안 해봤습니다. 낚시대만 가지고 떠나는 여행 3박 4일 종합편 지금 시작합니다. 잡혔습니다. 바로 방생할게요. 안녕하세요. 풍상해TV의 풍상해입니다. 오늘이 드디어 아무데나 낚시대만 가지고 떠나는 여행 첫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마음이 굉장히 설레는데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갔다 올게. <laughs> 신나네요. 일단 차에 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새만금 군산 쪽으로 먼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는 새만금, 그 중에서도 야미도였습니다. 야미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바람이 상당히 터졌어요. 저기 물을 보시면은 물결이 막 보이시죠? 저게 바람이 불어서 그런 건데, 어쨌든 낚시하기에 날씨는 좋았지만 바람이 좀 안 맞춰줘 가지고 조금 출발이 삐그덕거렸습니다. 입질도 없고 바람은 불고 불가사리를 지금 4개를 모았습니다. 이거 10개 한번 10가사리 한번 오늘 달성할 것 같은데요. 쌍거리로 나오네, 불가사리가. 결국 첫 번째 출조지였던 야미도에서는 꽝을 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동한 신시도 내항에서도 꽝을 쳤습니다. 도대체 고기는 언제 잡는 걸까요? 아무데나 가고 싶은 데 가서 그냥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정작 고기가 안 나오니까 점점 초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서해는 포기하고 고기가 나올 만한 곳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그곳은 바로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큰 섬, 거제도입니다. 그렇게 거제도에 와서 첫날에 마수거리 고기를 잡았을까요? 네, <laughs> 잡았습니다. 첫날에 마수거리 고기는 바로 애장어가 나왔습니다. 이만한 거 잡으려고 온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첫날에 마수거리를 애장어가 끊어줬습니다. 팔팔하죠? 첫날에만 운전을 500km로 해서 그런지 상당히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잔하고 첫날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낚싯대만 가지고 무작정 떠나는 여행 2일차 거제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진짜 멋있죠? 와, 여기 거제대교 아래거든요. 오늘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왔는데 날씨도 진짜 선선하고 진짜 멋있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낚싯대를 던졌는데 입질이 있기는 있네요. 근데 여기도 배가 좀 다니는 길목이라 캐스팅을 좀 한 20m? 15에서 30m 사이로만 공략을 했습니다. 하나는 조금 더 가깝게 하고 하나 조금 더 멀리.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입질이 있긴 있으니까 그나마 좀 기분은 좋습니다. 기분이 좋았는데 기분만 좋았습니다. 거제대교 아래에서는 결국 꽝을 쳤습니다. 아무리 일정 없는 여행이었다고 해도 고기를 못 잡으면 점점 지칠 것 같아서 어제 낚시를 했던 대명 리조트 옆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이게 신의 한 수였죠. 대명 리조트 옆에서는 가자마자 입질을 받았습니다. 어제 겨우 애장어를 한 마리 잡아서 아, 이번 여행 영상은 망했구나 생각을 했는데 놀래미가 나와줬습니다. 포인트를 옮기기 잘한 게 그래도 고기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 놀래미가 나왔습니다. 2, 30분에 한 번씩 그 정도 고기가 나왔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세 번째 고기도 놀래미가 나왔습니다. 아마 이날 잡은 것 중에서는 가장 컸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어제의 실패를 만회라도 하듯이 네 번째 고기도 나왔는데요. 네 번째 고기는 베도라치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하고 접고 있는데 또 다섯 번째 고기가 나왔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자리를 옮긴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놀래미 3마리랑 베도라치 2마리가 잡혔어요. 바로 방생을 할게요. 한 마리씩. 낚시 여행을 시작하고 어제 한 마리를 겨우 잡은 터라 오늘은 꼭 많이 잡겠다는 다짐 같은 것이 있었는데 거제대교 아래에서 꽝을 쳐서 약간 부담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5마리를 잡게 돼서 상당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다 방생을 했는데 놀래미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방생했죠. 여섯 번째는 단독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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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 마봐. 바다를 향해서 요, 잘가.
이날 저녁에도 낚시를 하기는 했거든요. 이 정투탄 제가 예전에 리뷰를 한 적이 있던 물건이죠. 그런데 이날 저녁에는 낚시를 하기는 했지만 겨우 한 마리를 잡아서 영상은 짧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바로 보리멸이었고요. 보리멸은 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낚시여행 3일차가 밝았습니다. 어제 저녁 낚시부터 3일차는 친구들과 함께 낚시를 했는데요. 친구 중에 한 명이 부모님이 거제도에 사시는데 내려왔다고 해서 함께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낚시하고 있는 능포수변공원의 전경입니다. 해조요입니다. <laughs> 3일차 오전 낚시는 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굉장히 위험한 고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미역치를 잡았는데 이거 다 커도 10cm도 안 됩니다. 손으로 절대 만지면 안 되거든요. 일단 집게로 처리할게요. 저도 미역치 한수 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는 고기. 바로 방생합니다. 잘가, 다시 만나지 말자. 거제 능포 수변공원은 낚시하기 편하기는 했지만 조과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녁 낚시는 포인트를 이동을 했는데요. 바로 대명 리조트 옆입니다. 생각해보니까 3일 연속 여기서 낚시를 하게 되네요. 여기가 진짜 발판이 좋고 화장실도 있고 해서 진짜 그 편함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친구들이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게 세팅을 다 해와가지고 같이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낚시하면서 저는 혼자 다니니까 거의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그런데 친구들 덕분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좋아. 그래, 먹자.
식사를 하고 이 친구 부부 중에 이 부인인 빼조요가 특이한 어종? 어종이라면 좀 그렇지만 생명체를 잡았는데 한번 현장음을 살려서 보시죠.
무거운 게 걸렸어. 모르겠어. 무서워. 일로 와봐. 나 무서워. 빨리. 무서워. 무서워. 몰라. 빨리 잡아봐.
야, 해삼, 해삼. 해삼 개커, 개커.
개커?
개큰 해삼, 개큰 해삼.
오!
해삼!
야, 나 했어!
해삼!
근데 해삼 얻어 걸린 거잖아.
야, 해삼, 해삼 얻어 걸렸네.
겁나 크다.
사이즈 장난 아니다.
역대급 해삼 나왔습니다. 와, 대박 사건.
개커 와.
녹화가 안 됐어. 다시 할게. 역대급 해삼 나왔습니다. 야, 사이즈 보세요. 와, 대박이죠. 야, 아, 좋아. 잘했어. 좋았어.
해삼을 잡고 저는 그 뒤로 미역치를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이날 저녁은 이 앞에 앉아있던 해조요가 하드캐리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원투로 베도라치 한 마리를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베도라치 한 마리 잡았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제 원투는 그만하고 갑자기 구멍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베도라치 학살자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해조요가 <laughs> 구멍치기로 베도라치를 잡아왔습니다. 야, 베도라치를 또 구멍치기로 잡아왔습니다. 와, 대박이다. 또 <laughs> 베도라치를 잡아서 오는 베도라치 장인 또 잡았어요, 또. 야, 대단한데? 뭐 데자뷰도 아니고 또 잡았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세요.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어떻게 5마리를 한 자리에서 꽤 가까이 잘라줘.
버스만 잡을 때마다 뿔 하나씩 쓰면 이거 씨. 오.
5마리를 한 자리에 잡았을까요?
오, 씨, 내가 네 아래턱을 찢었니?
오, 대박이다. 와, 또 이거 계속 같은 영상이라 죄송한데 또 잡았어요.
이날이 진짜 대박인 게 저도 낚시 초보지만 이 해줘요 빼줘요 부분은 진짜 저보다 훨씬 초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해조요가 이렇게 좋은 조과를 보여줘서 일단은 제 분량을 많이 챙길 수 있어서 상당히 고마웠습니다.
오늘의 조과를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3일차 저녁 조과는 제가 잡아서 방생한 미역치 한 마리, 빼조요가 잡은 대형 해삼 한 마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조요가 잡은 7마리의 베도라치였습니다. 어쨌든 3일차는 해조요가 진짜 하드캐리를 해줬네요. 낚시여행 4일차가 밝았습니다. 4일차 출조지는 바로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에서의 포인트는 감만시민공원이었습니다. 낚시하기에 상당히 편해 보이죠. 제가 집이 김포인데 부산에서 김포는 진짜 끝에서 끝이잖아요. 그래서 낚시하러 언제 한번 와볼까 싶어서 마지막 출조지는 부산으로 정했습니다. 그렇게 부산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어제 잡은 해삼에 대한 소식이 카톡으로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해삼 손질. 우와. 선야 어저께 이거 우와 승모가 잡은 거다? 바다에서?
이날 저는 부산으로 먼저 가느라 해삼을 먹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맛본 말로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었으면 약간 <laughs> 억울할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다시 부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날 첫 고기는 조금 운이 좋게 잡혔거든요. 제가 낚싯대 가이드 정렬이 잘 안 돼서 가이드 정렬을 다시 하고 회수를 하는 과정에서 교통사고로 고기가 나왔습니다. 거제권에서 이틀간의 조과가 나쁘지 않아서 솔직히 부산으로 올 때 갈까 말까 고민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첫 고기가 이렇게 빨리 나와주니 상당히 고마웠습니다. 3박 4일 여행의 부산에서의 첫 고기는 보리멸이 나왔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코에 껴서 나왔어요. 교통사고로 나온 거죠.
첫 수가 빨리 나왔네요. 보리멸이 한 수가 나왔어요. 교통사고로. <laughs> 일단은 킵해놨다가 이따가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두 번째 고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약간 경질성대를 쓰느라 이 고기가 사이즈가 작아서 입질을 보는데 조금 힘든 거는 있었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 고기를 잡았습니다. 두 번째 어종은 바로 또 보리멸이 나왔습니다. 보리멸이라도 잡혀주는 게 어쨌든 상당히 고마운 부분이지만 왠지 뭔가 보리멸은 뭔가 아쉬워요. 저만 그런가요?
보리멸 두 마리 나오고 일단은 가는 길 편히 모셔드리려고 기포기 설치합니다. 잘 살아있어라 끝까지.
부산에서는 총 3마리의 조과가 있었는데요. 어차피 이 영상의 마지막 고기 영상이니까 한번 입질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주 얕은 입질이었는데 잘 챔질을 했습니다. 제가 3박 4일 동안 낚시를 하면서 느낀 점인데 원투 낚시도 진짜 체력적인 소모가 어마무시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3박 4일 여행의 마지막 고기는 바로 보리멸이었습니다. 3보리멸로 부산 낚시가 끝나가네요. 제가 이때 낚시를 하면서 든 생각이 낚시에 집중을 했다기보다는 아, 이제 500km를 운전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고생길만 남았구나 이 생각만 들더라고요.
오늘 보신 것처럼 보리멸 3마리를 잡았고요. 보리멸 3마리 다 방생할게요. 여기는 뭐 뚝배기 칠 일도 없네. 바로 방생. 슝. 방생. 띠용. 보리멸 3마리째 방생합니다. 잘가.
가라니까 거기서 니네 뭐하니? 3박 4일 낚싯대만 가지고 떠나는 낚시 여행이 끝이 다다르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끝을 맺은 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잘한 것 같아요. 언제 다시 부산을 와볼까 싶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3박 4일이라는 시간 동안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제가 하고 싶을 때 낚시하고 쉴 때 쉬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이 나중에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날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낚시를 굉장히 사랑하고 셀프 세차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캠핑이나 백패킹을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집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아하죠. 테니스, 야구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고 그 중에서도 자동차를 굉장히 사랑하는 30대 보통 남자 풍산개의 취미생활 브이로그 풍산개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